아이고, 어제 실시간에서 구독자님께서 말씀 안 해주셨으면 또 그냥 넘어갈 뻔했네. 아이고야, 뭐 이렇게 예뻐. <laughs> 어? 뭐 이렇게 예쁘게 났어. 이야, 진짜 이거 확실하네, 확실해. 예, 예, 확실한 버섯. 어, 어쩔 수 없이 확실한 버섯. 야, 진짜 예쁘게 났구나. 음. 이걸 이제 채취를 하도록 하겠습니다. <laughs> 아니 근데 얘는 뭐지? 뭐 이렇게 옹기종기 이렇게 이렇게 났지? 꼭대기에서 종균을 심지도 않았던 위쪽에서. 와, 대단합니다. 대단해. 야, 버섯의 힘. 음. 오늘은 아무래도 이벤트를 해야 될 것 같아요. 어, 어, 이벤트를 해야 될 것 같아요. 근데 뭐 여러분은 못하고, 어, 한 두세 분? 세 분 정도 할 수 있으려나? 모르겠다. 아무튼 채취를 좀 해봐야지, 예, 알 것 같아요. 여기만 있는 게 아니니까, 어, 저쪽에도 있고. 근데 느타리가 안 나네. 희한하게 느타리 종류는 죽어버렸나? 어, 저기 느타리인가? 한번 가볼까? 아, 이건 뭐 거즘 야생 자연산에 가까운 표고기 때문에, 예. 이것도 표고죠? 어, 표고야, 표고. 다 표고야. 나무가 그냥 바로 서 있는 듯 하지만 사실은, 음, 죽은 나무. 저 위까지 올라가 버리면은 끝내는, 어, 못 따겠구나. 어. 표고가 표고표고 합니다. 음, 표고표고. 어. 표고를 따보도록 하겠습니다. 아. 이야, 표고가 겁나 잘났네. 잘났어, 잘났어. 잘났구나, 잘났구나. 표고가 잘났구나. 표고가 너무너무 예쁘게 났구나. 표고가 표고표고하게, 예, 잘났어요. 예, 그러면 이제 지금부터 이제 표고를 따보도록 하겠습니다. 이야, 이건 뭐 사실은 오늘 능이를 따러 올라가려고 그랬는데 시간이 안 되네요. 시간이 안 돼. 능이를 따라 올라갈까 생각을 하고 있었는데 시간이 안 되고 그냥 오늘은 표고로 만족을 하도록 해야 될 것 같아요. 표고, 표고, 맛있는 표고, 표고, 표, 표고, 표고를 따자, 표고를 따자, 표고를 따자, 따자, 따자. 표고를 그냥 아주 그냥 한가득. 표고를 확실히 확실할 수 있는 표고. 으쌰. 표고를 따는 재미도 있네. 이 쭉쭉 꺾어주는 맛도 있네요, 이것도. 어. 거의, 거의 매일 올라와야 되는 수준인데, 이 정도면? 거의 매일 올라와야 해. 매일 올라와야 해. 올라와.
내일도 와야겠네. 내일도 와야겠어. 음, 좋아. 와, 이거 뭐 내일은 내일 모레는 능이를 요만큼 딸 것 같은 어떤 그런 느낌? <laughs> 와, 이게 향이, 이게 자연산 표고 향이 나요. 자연산 표고. 네. 자연산, 와, 이 표고 향이 완전 이게 자연산에 가까운데? 정말? 자연산 같아. 응, 응. 너무, 너무 좋아, 너무 좋아. 응.
표고였습니다. 표고. 오, 표고. 작은 표고도 나고 있고. 어. 야, 진짜 좋다. 어.